대만의 한 재림교회입니다. 여기 모인 분들 가운데에는 재림교인이 아닌 분들도 많지만 다들 이 자리를 편안히 즐기고 있습니다. 이곳은 전세대 센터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인근에 사는 노인들인데 교회에서 운영하는 문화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십여 년 전부터 운영되어 왔습니다. 정부에서도 이곳의 활동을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세대 센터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탐 목사님을 만나보시죠.
Many lonely old people, they don't have nobody take care of them.
다들 외로운 분들입니다. 돌봐줄 가족들도 없는 분들이 많아 정부에서도 교회가 펼치는 활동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So the government needs the church to serve, to help, to support them.
자녀들의 도움 없이 혼자서 또는 노부부끼리 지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한데 모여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반갑고 즐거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교회는 정성껏 음식을 준비하여 대접합니다. 거동이 불편하거나 먼 곳에 사는 분들에게는 목사님이 직접 찾아갑니다. 목사님은 어르신들에게 음식을 배달하고 함께 기도합니다. 한편 교회 안에서는 식사 후 운동과 건강검진의 시간 등 다양한 활동들이 펼쳐집니다. 시간이 거듭되면서 교회에 대한 호감이 생기고 안식일 예배 참석으로 이어집니다. 예전에는 재림교회에 대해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았습니다.
They will not uh, come to my church, never.
예전에는 저분들이 교회에 오지 않았습니다.
But when we start this uh, service or generation center, they come, they come easy, easily.
전세대 센터를 통해 돌봄을 받기 시작하자 교회를 찾게 된 거죠.
Because this is uh, take care of them.
<laughs> 이처럼 직접적인 봉사활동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주었습니다.
Through this kind of the service, they will open mind and make friends with us.
이 같은 사역을 통해 사람들은 행복을 알게 됩니다. 이 교회의 전세대 센터를 비롯해 다양한 방식으로 대만 재림교우들은 지역 주민들을 위한 선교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교육을 통한 선교 활동도 있습니다. 율린청은 재림교회가 운영하는 방과 후 프로그램에 다녔습니다. 개인적 도움과 지도가 필요한 많은 아이들이 이곳에 돌봄을 받았습니다.
율린의 어린 시절은 평탄치 못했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안정을 찾지 못하고 방황의 길로 빠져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방과 후 프로그램에 다니면서 인생의 목표를 찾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방과 후 프로그램의 교사로서 어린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세상의 많은 이들이 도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재림교회는 그 지역이 안고 있는 문제들을 인식하고 직접적인 도움을 베풀고 있습니다. 이번 기 우리는 대만의 지역교회 선교 사업을 지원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선교 사업들이 소망의 빛을 계속 밝힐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